오케이. 오, 좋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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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좋아요. 지금 대고 있어.
아, 네.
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백스윙을 모든 드라이버는 아이언에서 하는 게 모든 다 증폭돼서 나와.
아,
그래서 클럽 여기 있어야 돼.
네.
그래서 올라갔을 때도 어깨 각도랑 왼팔은 거의 비슷하지.
네.
왼팔이 한 이 정도 있으면 좋겠어.
네.
그치? 지금 이렇게 척추 각도가 뒤에 있는데 얘를 이제 이렇게 빼는 게 더 자연스러운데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거잖아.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뒤를 이렇게 바깥으로 빼려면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 느낌이라고.
아, 네.
그치?
아,
근데 척추 각도 유지하면서 손목 각도만 이렇게 힌지를 안으로만 안 돌리면 돼.
음,
그래서 힌지를 이렇게 하면 바깥에 있지.
네.
그러면 사실 내가 척추 각도를 바꾸지 않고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음,
바깥쪽으로. 지금도 바깥쪽에 있을 거야. 근데 척추 각도를 이렇게 하고 손목을 전혀 이렇게 접지 않는 거야. 꺾지 않는 거야. 왼손 손목을. 그래서 느낌에는 거의 왼손 손등이 계속 타겟을 보는 느낌일 거야.
음,
척추 각도는 유지한 채로 왼쪽 손등이 타겟을 보면서 뒤로 가는 느낌.
음,
이 느낌이야. 되게 답답할 거야, 처음에.
음,
이렇게 안쪽으로 빼는 사람이 처음에 바깥쪽으로 빼려면
음,
다시 한번. 그래서 조금 느낌이 얘를 유지한, 이걸 계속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
음,
이런 느낌일 거야.
음,
이런 느낌. 되게 답답한 느낌이야. 그치? 그치? 그래.
네.
한번 해봐. 그래. 그럼 뭔가 안 맞을 것 같지?
네.
공이 안 들어갈 것 같고 많이 올라온다. 그치?
네.
근데 이게 온전히 손목 각도로 할 수 있는 거야.
음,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가서 올라가서 이렇게 변경되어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변경이 더 많이 된다고 느껴질 거야. 계속.
음,
그 오케이. 그래서 연습할 때는
네.
여기다가 공을 놨으면 쭉 와서 클럽 하나가 쭉 뒤로 온다고 생각하고 그거의 안쪽에 이걸 놔.
음.
그리고 얘보다 바깥쪽으로 가서 안쪽으로 들어와.
아,
그치. 그치. Good. Good. 좋다. 지금 조금 심하게 났어, 프로님.
음.
그치. 좋아. 지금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이거를 연습해서 와야 돼. 드라이버를 제일 잘 칠 수 있네, 소연이가.
아, 그래요?
스윙 궤도가 자연스럽게 조금 이렇게 눕는다고 해야 되나?
네. 아, 네.
조금 더 누운 사람들이 드라이버를 잘 치고 조금 더 가파른 사람들이 아이언도 잘 쳐.
음, 음,
근데 소연이 좀 누우니까 조금 더 드라이버를 잘 쳐.
음.
자, 이렇게 연습해서 와보세요.
네.